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18일 토요일입니다. 길을 가다가 예쁘고 향기로운 꽃을 보면 잠시 걸음을 멈추고 사진을 찍습니다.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이웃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서입니다. 푸른 길에 보라색 맥문동이 군락을 이루고 그 사이에 소나무가 사철 푸르름으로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듣고 계신 찬양은 진아의 이 시간 너의 마음에입니다. 찬양과 함께 오늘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조용히 기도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아모스 3장 3절로 8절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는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말씀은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최초의 문서 예언자입니다. 문서로 남겨진 예언서 중에 가장 이른 시기에 활동을 했기 때문이죠. 이사야 선지자는 왕실 예언자, 예레미야 선지자나 에스겔 선지자는 제사장 집안 출신임에 반해 아모스 선지자는 예루살렘 남쪽 18km쯤 떨어진 시골 드고아에서 양을 치고 뽕나무를 가꾸며 먹고 살던 농부였습니다. 그런 아모스를 하나님이 부르셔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예언 사역은 매우 광범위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잘 나가던 때에 멸망의 징조를 예언하였고 경제적인 풍요로움이 빠져들 수 있는 부패와 불의에 대한 경고도 합니다. 특히 아모스 선지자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상류층 사람들을 아주 매섭게 다그쳐 그 책임을 물었고 그 모든 일의 근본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한 데 있다 말하며 예배의 회복과 신앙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메시지를 전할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마음을 비유를 들어서 설명한 내용입니다. 드고아 시골의 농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니 전할 수밖에 없었다는 말입니다. 7절과 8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안에 채워진 것이 밖으로 드러나게 되는 게 당연하다는 말씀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으니 그 말씀이 가득하니 어찌 그 말을 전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하는 설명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엇이 채워져 있는지요? 말씀이 내 안에 채워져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세워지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열망이 되도록 내 안을 잘 가꿔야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 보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원인 없는 결과는 없습니다. 지금의 나의 모습을 신앙 안에서 잘 갖고 가는 일이 미래의 삶에 대한 준비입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의 나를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베푸신 은혜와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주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안에서 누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내 안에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은 기쁨과 감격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주님의 백성으로 시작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과 말씀의 지혜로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